죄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죄인인 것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특히나 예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않는 사람들이 이러한 생각이 더 큽니다. 그들은 나라에서 정한 법을 위법하지 않으면, 범법하지 않으면 그것만으로 죄를 짓지 않았다고 여기며 살아갑니다. 애초에 죄에 대한 기준이 나라에서 정한 법만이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단순히 나라에서 정한 법을 지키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기준, 약속을 잃어버리는 것을 죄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실종하는 것이 죄입니다. 뱀의 유혹으로 인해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실종되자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게 되었, 되었습니다. 죄가 가져오는 특징 중 하나는 무엇이냐면 전이 되는 것입니다. 죄는 마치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처럼 전염되는 특성이 있는데요. 사람에게 들어온 죄는 하와에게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하와가 맨 처음에 뱀의 유혹을 받았고 죄를 짓게 되었는데 그 죄가 아담과 하와의 죄이지 하와만의 죄는 아니었던 것입니다. 아담에게 죄가 전달되었고 말이 전, 그 유혹이 전달되었고 그 죄가 세상을 오염시켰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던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바 된 사람에게 있던 하나님의 형상이 파괴되자 하나님과의 사람과의 그 관계도 파괴되었고 그로 인해 모든 사람이 죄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하나님 간의 관계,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또 세상의 관계를 로마서 오 장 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들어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서 죽음의 시초, 사망의 시초는 죄입니다.
한 사람이 태어나고 죽게 되는 여러 원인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병을 얻어서 불치병, 그 병을 고치지 못해서 죽는 경우도 있고요. 또 교통사고로 사고로 죽는 경우도 있고, 또 공사장에서 죽는 경우도 있고, 그 죽음의 원인이 매우 다양한데요. 바울은 사망 자체 원인이 죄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본래 죽게 하시려고 세상에 두지 않으셨습니다. 사망은 애초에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죄 때문에 사망이 들어온 것입니다. 구약에서 선택된 민족, 히브리 민족, 또 히브리 민족이 국가가 되었는데 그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특별한 부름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대표로 범죄한 사람과의 관계를 끊지 않으시고 죄를 덮어주기를 원하셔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고, 이스라엘 백성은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속죄받기 위해 제사를 드려야만 했습니다. 따라서 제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희미하게나마 이어가는 방식이었던 것이죠. 앞서 죄는 전이 되는 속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그 죄가 드러나고 알려진 한 여인이 있는데 그 여인의 이름을 누가복음에서는 밝히고 있지 않지만 요한복음에서는 마리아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여인이 어떤 죄를 범했는지 누가복음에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본문에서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만 본문 삼십칠 절에서 그 동네에 죄를 지은 한 여자라고만 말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여인의 죄가 소문났고, 소문이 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죄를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 그 여인의 죄뿐만 아니라 오늘의 죄도 어떻냐면 그 죄가 드러나면 누가 알게 되죠? 많은 사람이 알게 됩니다. 그 많은 사람이 죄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 죄, 이천여 년의 그 죄나 지금의 때의 죄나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고 또 사회법상 어떤 형량을 받게 되지만 이 죄 자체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지금 죄를 짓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리고 그 죄가 드러나서 뭐 경찰에게 잡히기도 하고 또 검찰에, 검찰청에 들어가게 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 죄가 그 죄의 대가로 형량을 살게 되어도 행정 문서상 기록이 남습니다. 그것을 전과라고 하죠. 그런데 사회법상 죄를 짓지 않는 사람들도 성경은 의인이 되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의인이 없다는 것, 그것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을 뜻합니다. 이 여인도 그러했습니다. 따라서 세상의 모든 사람은 지금 날, 지금 오늘날 사는 모든 사람이 죄인인 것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살면서 여러 고통을 겪게 되는데요. 그 고통은 사회 구조상 발생하는 고통도 있습니다. 분명히 그러한 요소가 있습니다. 건강하지 않아서 고통을 겪는 경우도 있고요. 대인관계가 원만하지 않거나 또 내가 계획하는 일이 되지 않을 때도 우리는 고통을 겪습니다. 그 고통은 외적인 고통도 있고 내적인 고통, 심리적인 고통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심적 고통, 내적 고통 중 하나는 어떠한 것이 있냐면 정죄의식 때문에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나 죄를 누군가 계속해서 그 죄를, 그러니까 내가 잘못한 그 죄를 누군가가 계속해서 들춰내거나 말하거나 하면 우리가 겉으로는 뭐 이렇게 웃어 넘길지는 몰라도 조금 씁쓸하고 찜찜한 것이죠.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등장한 여인도 드러난 죄 때문에 매우 고통 중에 있었습니다. 본문을 보면 그녀는 예수님께서 자신과 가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바리새인의 집에 초청되지도 않았는데, 초청받지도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그 바리새인의 집에 있다는 것을 알고 무모하게, 어떻게 보면 무례하게 그 집에 들어갔습니다. 그녀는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소문을 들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녀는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신다는 것을 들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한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게 되는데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중풍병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십 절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오늘 본문의 이 여인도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신다는 것을 모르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예수님께 찾아가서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여인의 행동은 매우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 곁에 있었던 바리새인뿐만 아니라 시몬뿐만 아니라 제자들과 많은 사람들을 당황케 했습니다. 당혹스럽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예수님 곁에서 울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그 발을 닦으며 예수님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 매우 고급스러운 기름을 예수님 앞에 부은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을 본 예수님은 자신의 집으로 모셨던 바리새인의 생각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은 이러한 광경을 보고 이러한 상황을 보고 마음에 뭐라고 말했냐면, 이 사람이 만일 선지자라면 자기를 만, 만지는 이 여자가 누구며 어떠한 자 곧 죄인인 줄을 알았으리라 하거늘, 누가는 그렇게 기록했는데요. 이러한 상황을 아셨던 예수님, 그러니까 바리새인의 그 생각도 주님은 알고 계셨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바리새인의 생각을 들으시고 아시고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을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또 예수님께서는 그 바리새인에게 말씀을 전혀 하지 않으시고 시몬에게 갑자기 말씀하십니다. 사십 절에 시몬아 네게 이를 말이 있다. 그가 이르되 선생님 말씀하소서. 그러고서 예수님께서는 빚진 자에 대한, 그리고 그 빚을 탕감받은 사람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그 말씀을 하신 후에 예수님께서는 사십칠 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이러므로 내게, 내가 네게 말하노니 그의 많은 죄가 사하여졌도다. 이는 그의 사랑함이 많음이라. 사함을 받은 일이 적은 자는 적게 사랑하느니라. 그리고 여인에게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약 성경에서 죄 사함을 받게 되는 것은 제사법으로만, 제사로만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속죄 제물을 바치고 그것으로 죄가 덮여졌던 것이죠. 하나님과 제사장 앞에서 죄가 단지 가려졌을 뿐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누구에게도 죄가 가려졌다, 덮어졌다 말씀하지 않으시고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기서 죄사함이라는 것은 forgiven, 용서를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죄를 용서해 주셨으므로 그 죄가 없어진 것처럼 됐다라는 것이 바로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유대 관습이나 제사법상으로 여인의 행동은 죄사함과는 먼 것이었습니다. 그냥 울기만 했던 것이고 또 향유를 예수님 발 아래 부은 것은 제사법과는 전혀 상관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런 행동, 그런 행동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당혹스럽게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예수님 앞에 향유를 부었던 그 여인에게 그가 흘린, 그녀가 흘린 눈물을 보시면서 그가, 그녀가 고통을 겪고 있다는 것을 아셨던 것입니다. 그 고통은 바로 죄 때문이었던 것이죠. 정죄의식 때문에 그녀가 매우 고통스러워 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본문을 잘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여인 마리아는 자신의 죄를 예수님 앞에 아뢰지 않, 않습니다. 예수님, 제가 이러한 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이러한 죄 때문에 예수님 앞에 나온 것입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예수님 곁에서 울면서 눈물로 그 발을 적시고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으며 입 맞추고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붓기만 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행동의 원인, 그가 흘린 눈물의 이유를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녀는 죄 때문에 울고 있었으며 예수님 앞에서 듣고 싶었던 말이 있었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가장 필요한 한마디를 하신 것입니다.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오십 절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예수님께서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말씀하시기까지는 여인이 예수님께서 죄를 사하신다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살다 보면 죄의식 때문에 옛 죄가 생각나서 그리고 그 죄가 드러나서 고통을 겪기도 합니다. 이것은 나의 내면과의 싸움이기도 합니다. 싸움엔 항상 승자와 패자가 있기 마련인데 이 내면의 싸움에는 승자와 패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죄의식, 내 죄가 생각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이 아닙니다. 그러한 생각과 주변의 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발생한 말들이 아닙니다. 그때에 주님은 그 죄가 가져오는, 그리고 정죄의식과 옛 생각이, 죄, 범죄한 생각이 나를 사로잡는 것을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 죄의 영향력으로, 영향력으로부터 자유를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으로부터 벗어나기를 원하십니다. 따라서 내 생각과 주변의 말들을 잘 살피십시오. 그 말과 생각이 하나님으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닌지를 잘 살펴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끼리도 그런 말들이 오갈 때가 있습니다. 지극히 육적인 말들이 오갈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 말들을 귀담아 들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죄의식은 하나님으로부터 발생한 것이 아닙니다. 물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죄를 깨닫고 내가 얼마나 죄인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은 중요하지만, 계속해서 죄를 들추고 또 나의 약점을 계속해서 말한다면 그 약점을 너무나 마음 깊이 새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들을 잘 해야 하고 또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나의 옛 죄와 허물이 하나님 앞에서 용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용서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들이 나의 약점에 대해 말합니다. 그러나 그 약점은 있는 그대로의 나의 모습이지 약점 자체가 죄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말을 너무 깊이 또 유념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같이 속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녀가 그런 죄를 지었는데, 그 사람이 그런 사람인데, 네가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냐? 그런 생각, 사람의 생각과 말들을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많은 말들을 하고 또 듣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정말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그 마음이 전해지는 경우가 얼마나 있을까요? 그렇게 많지 않죠.
그것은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 또 나와 친밀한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말에 상처를 받기 쉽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말씀은 그 누구에게도 상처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상처를 덮어주시고 고쳐주시고 용기를 북돋아 주시고 또 죄 사함을 선언해 주시고 마음의 평안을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따라서 우리가 세상의 많은 사람들의 말에 귀 기울이기보다 그 말들과 그 이야기들을 예수님의 말씀으로 덮어버리십시오. 예수님의 그 말씀의 그 말들을 물, 물려, 물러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분의 말씀이 나를 이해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또 교회의 사람들은 나의 나됨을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아, 저 왜 저러냐? 속으로 말로는 안 할지도 몰라요. 그러나 왜 그러지? 속으로. <laughs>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시고 나를 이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기억하십시오. 사람들의 말은 내 삶에 변화를 가져오지 못합니다. 죄로부터의 구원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심지어 목사의 말도 구원과 관련 없을 때가 많습니다. 그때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을 더 유념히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의 말씀이 내 삶의 변화와 죄로부터의 영향력을 끊을 수 있다는 말씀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그리고 그 믿음을 보시는 예수님의 말씀만이 구원이며 평안입니다. 우리 삶 속에 예수님의 말씀이 더 깊이 내 삶에 새겨져서 수많은 말들이 오가는 세상에서 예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 예수님의 말씀으로 위로와 힘을 얻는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